거기 나와 계세요? <laughs> 지금 시간 늦었는데. 아, 제가 오늘부터 이제 나일론의 신입 기자로 이제 일을 하게 돼서요. 제품 촬영인데 지금 제가 받아서 가는 중이에요. 이럴 때가 아니에요. 저 늦었어요. 아직 기자님이 오지 않은 관계로 첫 출근이라 긴장돼가지고. 근데 촬영장 오니까 되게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. 열심히 배워나가겠습니다. 뭐지? 아, 치마구나. 근데 이거 안 한 거예요? 여보세요? 네, 여기 나일론 김보라 기자님 팀인데요. 네, 빨리 보내주세요. 제품이 안 왔을 때는 전화를 해줘야 합니다. 진짜 일하는 것 같아요. 아유, 선배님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
다 했어?
아, 네, 정리 다 했어요. 가방이 하나 안 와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.
세팅 다 했어?
네.
10분 안에 끝.
아, 알겠습니다.
원씨 촬영 준비 다 됐어요?
네, 준비됐습니다. 갑니다. 네? 아, 뒷면이에요? 죄송합니다. 다시 팔을요?
양쪽을 맞춰줘야 돼.
되게 어렵네요.
네, 됐어요.
아, 근데 이쪽 좀 접혀 있는 것 같아서 이것만.
그럼 다시 한 번만 갈게요.
알겠습니다. 끝났어요?
예, 마지막이죠.
네네.
네, 그럼 끝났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생했어요, 원씨.
수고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생각보다는 힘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저 좀 있어 보여요? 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에 봬요.